오백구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은 모양은 같은 문자로 놓기로 했으니까 여기 선생님 점점점을 에이에이에이라고 놓고요. 엑스엑스엑스를 비비비라고 놓아 볼게요. 그리고 선생님은 요 첫 번째 삼각형에 먼저 주목해서 식을 세우겠습니다. 선생님이 여기를 구하면서 이용할 아이는 누구냐면요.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가 칠십 도라면 이 각은 백 도가 되더라를 이용하고 싶은 거예요. 여기서의 외각은 몇 비입니까? 삼 비이고요. 그 삼 비는 삼 에이와 x를 더한 각입니다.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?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으로 넘어가서 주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번째 삼각형의 외각은 몇 비입니까? 이 비입니다. 이 비는요, 이 에이와 오십을 더한 거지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은 이 마지막 삼각형에 좀 주목하도록 할게요. 마지막에 외각은 B입니다. B는 누구와 A와 Y를 더한 값이에요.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? 그럼 여기서부터는 수식의 계산입니다. 두 번째 있는 식이 마지막 식이 되기 위해서 전체 항을 이로 나누겠습니다. 반띵, 반띵, 반띵. 어머, y는 이십오 도구나 라고 아실 수 있을 거고요. 위에 있는 x를 구하기 위해서 마지막 식에서 세 배를 하도록 할게요. 세 배, 삼 비, 세 배, 삼 에이, 세 배 y구나. x의 세 배가 아, 다시 다시 y의 세 배가 x구나 라고 할 수 있겠지. 자, 그럼 y가 이십오 도였으니까 세 배를 뿅 해주면 x는 칠십오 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답은 x와 y를 더한 값입니다. 그러므로 x인 칠십오 도와 y인 이십오 도를 더해서 백 도가 답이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. 그죠? 자, 끝.